오늘의 루머 땡카, 집 나갔던 흰둥이가 다시 돌아온다면 화이트 비전의 복귀작, 비전 퀘스트의 제작 소식, 추가로 공개된 시크릿 또 인베이전의 유출, 우리 용원방과 맡은 MCU 캐릭터의 소식까지 자, 들어갑니다.
가자!
Let's go. 우리의 집 나갔던 짭비전, 완다비전 속 화이트 비전이 드디어 우리 곁으로 돌아옵니다. 지난 10월 28일 스쿠퍼 졸루카의 채널을 통해 팟캐스트가 진행되었고, 이 자리에선 현재 들려오고 있는 마블 루머들을 조목조목 짚는 시간을 갖게 되는데, 지금으로부터 2년 전 공개되었던 디플의 띵작.
야, 벌써 2년 지났다.
네, 무려 23개의 에미상 후보에 올랐던 완다비전 속 완다의 에너지, 또 비전의 육체를 통해 재탄생된 캐릭터 화이트 비전의 이야기를 다룬 비전 퀘스트가 제작될 거라는 루머를 공개했는데, 이 루머는 빠르게 데드라인의 보도를 통해 공식화됩니다. 보도의 내용인즉슨 아직까지 마블 스튜디오의 공식적인 발표는 없었지만 이미 마블 내부에선 이 프로젝트를 화이트 비전 프로젝트라 부르고 있고, 다음 주에 진행되는 작가 회의를 통해 본격적인 개발에 착수할 것이라는 내용. 이 작품의 대략적인 스토리는 이때 등장했었던 화이트 비전이 자신의 기억과 인간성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는 이야기를 담게 될 것이라는 내용인데,
아, 인간이 아닌데 인간성을.
완다비전의 마지막 화에선 이렇게 MCU 속 비전의 모든 순간이 담겨있는 기억들, 테노스에게 이마가 뽑히는 기억까지 상기시켜주었고, 향후 다시 돌아오게 될 비전의 spin-off를 암시하게 됐는데,
I am Vision.
어찌됐건 이번 작품은 짧고 강한 임팩트를 선사했던 이 화이트 비전의 이야기를 메인으로 다룰 것이며, 거의 2년 만에 비전의 복귀가 이뤄짐에 따라 우리 완다 누나의 등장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상황이라는 사실. 네, 비전이 경험했었던 거의 모든 기억 자체가 우리 완다와는 뗄래야 뗄 수 없기 때문에 이 두 캐릭터의 등장은 어쩌면 기정사실화되어 있다는 말. 또한 앞서 완다비전의 첫 번째 spin-off로 제작되는 디플 시리즈 애거사 코빈 오브 카오스와 마찬가지로 완다비전의 각본가, 총괄 제작자 잭 셰이퍼가 이 프로젝트를 이끌게 되고요. 일단 모든 기억을 되찾고 홀연히 떠나버린 화이트 비전. 이 친구는 완다가 폭주해버렸던 지난 대환장의 멀티버스엔 코빼기도 비추질 않았는데, 일단 이번 작품에선 이 흰둥이가 왜 뭐하느라 얼굴 도장을 찍지 않았는지에 대한 이야기, 또 자신의 정체성을 찾게 되는 내용들을 디테일하게 비춰주지 않을까 싶고, 당연스럽게 비전의 주인공 폴 베타니가 복귀, 짠내나는 두 커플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이어나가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비전 퀘스트는 동명의 원작 코믹스 웨스트 코스트 어벤져스의 한 꼭지였던 스토리라인 중 하나로 이 웨스트 코스트 어벤져스, 얘들은 1984년 첫 등장한 어벤져스 팀으로 우리 호선배님을 필두로 미국의 서부 지역을 담당하는 어벤져스이기도 한데, 기존 어벤져스의 의장이었던 비전은 이렇게 팀을 확장하기로 결정하고 호크아이와 그의 와이프인 모킹버드를 이 로스앤젤레스로 보내며 이렇게 새로운 서해안 어벤져스를 창설하는데, 이 서해안 팀의 멤버는 아이언맨, 원더맨, 모킹버드, 워머신, 타이그라로 구성되었고 향후 행크핌과 싱, 문나이트 등이 합류하며 울트론을 포함한 여러 빌런들과 전투를 이어나갑니다.
아, 뭐했냐?
그리고 이 비전 퀘스트 스토리, 여기선 미국 정부의 요원 중 하나였던 이모터스가 이렇게 흑화하며 비전을 납치했고 완다비전에 등장한 장면처럼 비전을 분해 조리, 이후 어벤져스가 비전을 구한 뒤 행크핌이 복구를 시키는데, 이때 새롭게 탄생된 비전은 완다에 대한 사랑뿐만 아니라 감정까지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어찌됐건 이러한 원작의 내용들을 지난 완다비전에서 많은 부분 차용했었는데,
The best I can do is let you say goodbye to him here.
그렇게 감정을 잃게 된 비전은 어벤져스에 합류하고 계속해서 정체성 혼란을 겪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쌍둥이 아들이 메피스토의 영혼이었다는 점, 그리고 또다시 메피스토에 흡수되어 버리며 완다와 비전의 관계는 비극으로 치닫게 되며 끝내 이별하게 됩니다. 이후 비전은 인간의 두뇌 패턴을 습득하게 되었고 다른 차원의 비전, 즉 이렇게 오리지널 코스튬을 입고 있던 비전이 사망해버리면서 다시 원래의 비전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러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었던 비전 퀘스트, 아무래도 이번 실사를 통해 화이트 비전의 스토리뿐만 아닌 웨스트 코스트 어벤져스, 호선배님에 의해 새롭게 창설된 이 팀의 스토리도 짧게나마 소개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메인 멤버 중 한 명 원더맨이 곧 제작 예정에 있다는 점, 또 아직까지 우리 선배님도 정정하시기 때문에
Is full of bolts. Whoa.
원작 코믹스와 아예 똑같진 않더라도 비슷한 스토리라인을 가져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정말 신박했던 스토리, 다시 한번 이 두 배우의 케미를 보여주며 큰 사랑을 받았던 완다비전. 일단 우리 완다가 하늘로 솟았는지 지켜봐야 알겠지만, 만약 완다의 복귀를 계획하고 있다면 이번 비전 퀘스트가 가장 적절한 타이밍의 작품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비전 퀘스트는 실사 영화가 아닌 드라마 시리즈로 제작한다 하고요. 디즈니 플러스가 언제 이 작품을 맹글지는 그 비전 띵크로 확인해봐. 자, 그리고 지난 22일 공개된 시크릿 인베이전의 새로운 소식. 이번 시크릿 인베이전을 통해 MCU에 데뷔한 용엄마 배우 에밀리아 클라크의 배역이 공식 공개되었습니다. 거의 유출인데 우리 데너리스 누나가 맡게 될 캐릭터는 바로 아비게일 브랜드. 이 소식은 GIF 파일, 즉 이 움짤들을 공식적으로 공유하는 사이트인 테너의 시크릿 인베이전 공식 계정을 통해 공개됐는데, 이 수많은 시크릿 인베이전 움짤 중엔 이렇게 에밀리아 클라크의 움짤, 그리고 이 게시글의 태그엔 It's the beginning, 에밀리아 클라크, 마블 스튜디오 등의 태그들이 따라붙었고, 지금은 디즈니 관리자가 화들짝 놀래가지고 이 태그 중 하나를 삭제했지만 게재 당시에 확인되었던 이 태그, 바로 아비게일 브랜드라는 태그가 버젓이 들어가 있는데, 네, 올해 초 1월에 다뤄드렸던 요 시크릿 인베이전 컨텐츠에선 우리 용엄마가 과연 어떤 마블 캐릭터를 맡게 될 것인지 예상해보는 시간을 가졌었고, 첫 번째 후보로 스크롤의 여왕 베랑케, 두 번째는 소드의 대빵 아비게일 브랜드, 세 번째는 탈로스의 딸로 추림받았었는데 결국 이 셋 중 애비게일 브랜드, 소드의 국장이자 외계인 혼혈 뮤턴트인 아비게일 브랜드를 맡았다는 정황이 드러나게 됩니다. 네, 지난 9월 공개된 티저 예고편에서도 우리 데너리스 누나의 정체를 쉽게 알아챌 수 없었는데 결국 내부 직원의 태그 실수로 이렇게 정체가 뽀록 나버렸죠.
이렇게 실직자가 또.
아비게일 브랜드는 원작 코믹스 어스토니싱 엑스맨 속 외계인과 뮤턴트의 혼혈 캐릭터로 처음 등장했고, 이렇게 녹색의 머리와 선글라스를 특징으로 한 소드의 국장을 맡은 캐릭터이기도 한데 원작에선 굉장히 지랄맞은 성격의 캐릭터로 지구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선 물불 안 가리고 계획과 전략을 짜는 인물 그 자체. 예를 들면 국가기관 시스템에 바이러스를 뿌린다거나 이렇게 극단적인 방법을 통해 지구의 안보를 지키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친구 또한 이번 MCU에 추가 합류하게 된 뮤턴트란 점. 아비게일은 아수스라 불리는 행성의 외계인 아버지, 지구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고 이렇게 X 유전자를 물려받게 되는데, 이렇게 이제 MCU의 뮤턴트 캐릭터는 지구 838의 프로페서 X, 미즈마블, 네이머, 데드풀과 울버린, 요 아비게일까지 추가됐는데 이 아비게일 브랜드가 국장으로 있는 소드는 지난 완다비전에 본격적으로 등장. 여기서 모니카 램보의 엄마이자 캡마의 오랜 친구였던 마리아 램보가 이 소드의 창립자이자 국장이었는데 당시 마리아가 암으로 사망하자 타일러 헤이워드라는 이 아저씨가 권한 대행을 맡게 되었고, 이렇게 야욕을 보였던 그는 끝내 FBI에게 잡혀가버리고 이후 요 소드의 국장 자리 또한 공석이 된 셈. 이런 상황에서 이 소드의 새로운 국장 자리에 우리 애비게일 브랜드가 앉게 된 것이라 볼 수 있는데, 원작 코믹스에선 이 소드 자체가 쉴드의 하위 부서이기도 했고 현재 우주에서 띵까띵까 중인 우리 퓨리 형과는 아주 긴밀한 협력을 맺고 있다는 점을 유추해봤을 때 이들의 관계가 아주 비밀리에 아주 은밀하게 짜여진 정치적 관계가 될 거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어찌됐건 이 시크릿 또 인베이전은 다가오는 봄, 내년 봄 디프를 통해 공개될 예정인데 부디 우리가 원하는 느낌의 퀄리티, 이 윈터 솔저의 느낌을 좀 웰메이드로 뽑아주면
정말로다가 좋겠다.
네, 오늘 준비한 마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 마블 소식을 가지고 다시 올게요. 끝!